자, 회사의 재산이 과잉되거나 회사에 결손이 생긴 경우 자본을 감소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자본 감소는요, 엄격한 절차가 우리가 필요합니다. 왜요? 거기에 수많은 이해관계인들이 있기 때문에 엄격한 절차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자본은 정관의 절대적 기재사항이 아닙니다. 그래서 감자, 즉 자본 감소에는 정관 변경 절차가 필요하지 않다. 즉 이 말은 계속 우리 앞에서도 정관 변경을 이제 공부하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듯이 무슨 내용이냐? 우리가 상법 289조에 보면 이 289조가 바로 정관의 절대적 기재사항을 적는 사항입니다. 그리고 290조가 우리 상대적 기재사항, 즉 변태 설립사항을 적어요. 자, 이렇게 289조의 절대적 기재사항은 아까 설명드렸듯이 반드시 적어야 할 내용이고, 어느 하나가 누락되면 이 정관 자체가 무효이고, 정관 자체가 무효면 그 회사 성립 이후의 절차는 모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스톱이 된다 이 말입니다. 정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정관의 절대적 기재사항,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목적을 적거나 뭐 상호 액면가 아까 적었죠? 그 다음 뭐 적어요? 수권 주식 적고, 뭐 이렇게 등등등등등, 뭐 본점, 발긴 이렇게 중요한 내용들을 적어요. 이러한 내용들이 변경이 오면 정관을 변경합니다. 그런데 우리 상법상 우리 289조 어디를 보더라도 뭐 자본은 얼마다 이런 걸 안 적어요. 그래서 우리는 무슨 자본주의라고 하면 수권 자본주의라고 합니다. 수권 자본주의. 그래서 우리 이제 자본주의에 관한 얘기를 좀 해드리면, 자본에 관한 입법례, 자본에 관한 입법례를 잠깐 보면요. 정관의 자본 이런 개념을 딱 적는 것은 우리가 확정자본주의랍니다. 무슨 자본주의라고요? 예, 확정자본주의, 또 총액자본주의 이렇게. 그런데 이 정관에 우리나라처럼 우리가 발행해야 할 목표치만 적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우리가 무슨 주식? 수권 주식. 아, 우리가 100만 주만 발행한다 이 말이에요. 그럼 실제로 이 100만 주를 발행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리고 회사를 설립할 때 발행 주식 총수는 해야 됩니다. 그럼 우리 25만 주만 발행했다 이 말입니다. 자, 이런 것들의 변경이 오면 자본을 어떻게 해요?
이런 것들을 변경하면 자본을 감소시키는데, 우리는 뭐야? 자본 자체를 적지 않기 때문에, 예, 뭐 우리는 무슨 자본주의를 취하고 있다? 예, 수권 자본주의. 수권 자본주의를 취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 다 연결돼서 우리가 학습할 필요가 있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여러분? 네, 좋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에요. 예, 이게 의의고. 자, 그 다음에 자본 감소의 종류 및 자본 감소를 제한하는데요. 자, 이 자본 감소의 종류는, 예, 이제 뭐 실질적으로 자본 감소한다. 감소한 금액을 주주에게 반환합니다. 순재산도 같이 감소하는 경우가 실질적으로 우리가 자본을 감소시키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우리가 명목상 보여주기식으로 계산상으로만 자본을 죽이고 순재산은 사회에 유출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보여주기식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렇게 일어났느냐, 아니면 이렇게 명목상 일어났냐, 뭐 이런 종류가 있다. 뭐 참고하시고요.